우리 완전 맞췄냐? 아 그래. 우리 보람이도 여러 번 입었잖아. 봐봐. 짧잖아.
네, 우리 또 주간 아이돌 가족들이죠.
보람이.
우리 비투비 일훈군하고 우리 에이핑크의 보람양이 나왔습니다. 소리
허니.
뽀미.
보리.
알랑가 몰라 둘 중 하나.
알랑가 몰라 둘 중 하나는 아이돌에 관련된 모든 지식을 총망라한 퀴즈입니다. 도니 보민팀, 코니 후니팀 먼저 먹고 싶은 음식 선택해주세요.
오늘은 왠지 가정식이 많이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니 가정식 백반 이런 거.
한정식?
그래서 저는 생선구이.
생선구이.
그럼 전 거기에 맞춰서 비빔밥을 하겠습니다.
산채 비빔밥?
네.
그렇지.
산채 비빔밥.
새싹 비빔밥.
불고기 비빔밥이 좋은데.
알랑가 몰라 퀴즈를 풀려면 제작진이 제시하는 미션을 성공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문제를 먼저 보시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제시.
다음은 드라마를 관람 중인 슈퍼주니어 멤버들의 모습이다. TV를 보며 제국의 아이들 형식이를 애타게 부르고 있는 멤버는 누구? A. 려욱, B. 은혁.
정말 아이돌 관련된 모든 내용들을 저희가 다 다루는군요.
저거 그냥 일반 다른 분들이 형식을 외친 거 아니에요? 정말 려욱이랑 은혁이가 저랬다고?
아니 근데 슈퍼주니어는 왜 저런 걸 올리는 거야? <laughs> 이번 미션은 뭡니까?
지난주에 이어서 눈 가리고 냄새로 어떤 음식을 알아맞히는 게임입니다.
이겼다 또 이겼다. 너 생선구이?
아 예.
아니 너무 밀어준다. 이쪽에 개코 있잖아요. 아, 뽀미야 너 요리 같은 거 안 해?
근데 우리 보미가 좀 많이 달라졌어요. 이제 CF도 찍고 하니까 냄새 잘 맡는다.
맞습니다.
화장품 CF도 찍었어요 우리 보미가.
아 근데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어? 진짜?
아, 그래서 제가 아 그게 예, 아 저번 같았으면 제가 진짜 기뻐했을 텐데.
전 감기 다 났어요.
잠깐 너 큰 한 번 하고 올래? 큰? 아니 아 이거 어떡하지?
막혔다 막혔다. 아싸 막혔다.
잠깐만. 아니야. 그래도 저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될 거야.
네 맞아요.
감으시고요. 자, 손 대시고요 여기.
정확한 명칭을 말씀해 주세요.
정확한 명칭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반찬이면 반찬의 이름을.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일훈아, 너만 믿는다.
하나.
아 이거 안 되는데.
하나, 둘, 셋. 오, 이거 어렵다.
이거 어렵다.
어렵다 이거.
아 냄새가.
냄새가 와? 와, 일훈아 와?
아니요 귤 냄새가 나는데?
귤 냄새?
야, 얘 감기 걸렸어.
이거 그거다.
뭐?
그거. 조개.
아니야, 아니야, 아니고?
아, 그거 있잖아요. 아.
뭐지?
아, 야,
이거.
네, 근데 저
아니.
아니야, 그.
아, 그 종류 아니에요?
일어나, 그래.
땡.
아, 오징어 아니야.
오징어 아니고.
낙지 젓갈.
정답.
이제 감기 확실하네.
화장지 좀 주세요. 네.
이야, 이거.
감기야?
아, 예.
아, 뽀미 대박, 뽀미 대박.
아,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이거.
나는 감기라도.
아, 유일하게 잘 맞는 냄새 맡기조차 못하다니.
야, 이거 어려웠는데.
여기다.
와, 이거 진짜 헷갈린다.
아, 우리 지금 개코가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개코.
헤이, 이거 맞고 나면 대답해, 개코. 자, 갑시다.
근데 이게 뭐.
근데 이게 문제 자체가.
누구 같아요, 봄이야?
저는 려욱 선배님.
저도 려욱이 같아요. 왜냐면 저렇게 한가하게 드라마를 볼 수 있는 사람은 려욱이밖에 없어요. 은혁이는 바빠.
아니요, 려욱 선배님도 바빠요. 라디오 하시고.
많이 바쁘신데.
무슨 라디오 하는데?
슈키라요.
몇 시에?
10시.
그러면 은혁이도 드라마 라디오 해요?
은혁 선배님은 지금 안 하시죠?
네. 그러면 은혁이다.
시간이 많다.
왜냐면 드라마 시간이 10시잖아요. 근데 슈키라를 하면 라디오를 10시라면 드라마를 볼 시간이 없는 거지.
진짜. 은혁 선배님 맞네요.
궁금하다.
자, 우리 여보여보의 정답은 B! 은혁!
정답은
예.
A. 려욱입니다.
얻어 걸렸네. 얻어 걸렸어. 얻어 걸렸네. 짠. 아유, 잘했다.
왜요?
은혁이보다는 려욱이랑 친한 거예요.
맞아요.
그럼 막내잖아, 막내. 형식이도 막내고 막내끼리 라인이 있지. 내가 그 얘기를 안 했다니까.
아, 가세요.
최근 비스트의 멤버들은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특별한 이벤트를 기획했다. 인형탈을 쓰고서 팬들에게 직접 선물을 전달한 두 명의 멤버. 이들 중 양의 탈을 쓴 멤버는 누구? A. 기광, B. 요섭.
아이고, 모르겠다.
어떻게 할래? 도전할래, 어떻게 할래? 내가 한번 할까?
제 유일한 장기였는데.
내가 한번 할게, 그럼.
예.
그럼 이번엔 제가 한번 하죠.
네.
프로 대 프로가 이제 붙는 거죠.
이렇게 안경 사이로 보이는 거 아니죠?
안 보여요. 나 오빠 그렇게 반칙하는 사람 아니야. 오빠 굉장히 깔끔해.
자, 갑시다. 하나, 둘, 셋.
어?
아, 이거 그거지. 너무 야해요.
아, 이거 젓갈인데.
정답. 아, 명태 젓갈.
땡.
정답, 어리굴젓.
땡.
너무 가면 안 돼요.
잘, 네네.
그거.
아, 이거.
그거.
젓갈이다.
명란젓.
아, 아니요.
코니후니 팀 승.
아, 젓갈 냄새는 확 오는데.
오늘은 내가 봤을 때 젓갈이야.
네, 맞아요.
진짜 오늘 다
아, 근데 젓갈류가 진짜 애매한데.
앉아, 앉아, 앉아. 이겼어, 이겼어. 예?
아, 어렵다. 다 그냥 짠 냄새 나가지고.
일단 문제가 네.
에이.
양의 탈을 쓴 멤버. 요섭형 성이 뭐였죠?
양이지.
양요섭.
야, 묘하게 설득력 있다.
어? 근데
묘하게 설득력 있어. 양기광 아니잖아.
아니.
이기광이잖아.
네.
양요섭. 양, 오야.
자, 갑시다.
맞는 거 같죠?
묘한 설득력이 있어가지고.
그럼 저희 어성성 브라더스의 정답은 B! 요섭.
지금 데프콘 씨는 자기가 무슨 팀인지도 몰라. 어성성 브라더스지. 외치지도 않잖아.
아니, 젓갈 음식 맡을 때마다 기억이 깜빡깜빡.
정답은 B. 요섭입니다.
양요섭이라고 양탈 썼다고?
요섭.
슈렉은 동문이래요.
요섭이 또 우리 회원님이야.
슈렉은 동문이래.
그럼 난 요섭이 딱 태만 봐도
왠지 동훈이 형이 했을 것 같더라고요.
다음은 블락비 피오의 고등학교 졸업식 모습이다. 명랑상을 받았을 만큼 활발한 성격의 피오는 졸업식 당일 선생님께 감사의 이마 키스를 하며 눈길을 끌었는데, 피오에게 뽀뽀를 받은 선생님은 누구? A. 담임 선생님, B.
교장 선생님?
교장 선생님.
내가 봤을 때 교장 선생님이면 엄청나게 제가 깡이 좋은 건데 일단 들어와요. 들어와.
갑니다. 하나, 둘, 셋.
또 젓갈이다.
아, 또 젓갈이야. 이거 아까랑 냄새 비슷한데?
오징어 젓갈.
땡.
야, 젓갈 아는 얘기 다 해. 다 지금.
제가
굴젓, 굴젓.
땡.
거의 다 왔는데.
야, 콧구멍이 장난 아니다.
굴젓.
땡.
아니라니까.
굴젓.
야, 아, 보람아. 아, 보람이 한다. 봄이야. 비슷한 거야.
조개젓.
아니, 내가
땡.
바지락젓.
젓갈을 잘 몰라서.
땡.
그 빨리.
어리굴젓.
땡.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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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근데 사실 육안으로 봐도 잘 모르겠어, 이거.
뭐죠?
모르겠어, 진짜.
이거 눈 뜨고 한번 맞추게 할래요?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어.
뭐, 우리는 모르는 젓갈이야. 한번 빼봐요. 어차피 지금 못 맞출 것 같으니까.
눈 뜨고 맞추자.
자, 눈 뜨고 맞추기.
새우젓 아닌가?
이게 뭐지?
이봐, 지금 눈 뜨고 보고 있는데도 몰라.
이거 먹어보기 돼요, 먹어보기?
나도 모르겠어.
맛보고 맞추기.
안 돼, 안 돼, 일단은.
일단 대중 잡아서 한번 봐봐.
이게 무슨 젓갈이야? 이거 힌트 좀 주시면 안 돼요?
뭐 저기 혹시 뭐 배뱅이젓 이런 거 아니야? 배뱅이젓?
두 글자래요, 두 글자.
아까 조개젓 아니라며.
이게 뭐지?
뭐지? 고래젓.
땡!
상어젓?
땡!
다 맞추기 봅시다. 다 맞추기.
네.
이게 너무 어려우니까.
네.
명태의 창자로 만든 젓갈입니다.
정답. 창란젓.
코니오니 팀 승.
아, 그걸 창란젓이라 그래요?
창란젓이 뭐예요, 근데?
장난이 <laughs> 아니야. 아, 좋아.
아, 명태 알로 만든 젓갈을 창란젓이라 그래요?
그래.
명태의 창자로 만든 걸 창란젓.
아, 명태 창자로 만든 창란.
아,
아, 누구랑 더 친할까? 생각을 해봐.
물론 친한 거야, 솔직히. 담임 선생님이지 않을까.
담임 선생님인데, 근데 담임 선생님이라고 하기에는 연배가 조금 교장 선생님 이상의 어떤 연배를 갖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저희는 정답을 교장으로 가겠습니다.
네. 네.
교장 선생님으로 합니다.
그럼 어성성 브라더스의 정답은 B!
정답은 교장 선생님.
교장 선생님. 네.
정답은
교장쌤 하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워.
아유, 충분히 가능해요, 피오 형은.
아니야. 그렇지.
B! 교장 선생님.
우리가 해냈구나.
교장쌤한테 지금 이마 키스를 한 거예요?
우리가 해냈구나. 왜냐면 피오 대단하네.
피곤해.
교장 선생님하고 진짜 스스럼 없이 지내네.
아유, 충분히 가능한, 네.
그래?
네, 맞습니다.
예, 피오가 개구쟁이네.
네, 아주 엉뚱한 형이에요.
평소 의외의 돈독한 친분을 자랑하는 슈퍼주니어 희철과 인피니트 성규. 다음은 두 사람이 나눈 SNS 대화다. 희철이 성규에게 문자로 기분이 우울하니 네 사진을 보내달라고 요청을 하자 성규가 희철에게 특별 사진을 보냈다. 성규가 보낸 사진은 무엇? A. 이 사진, B. 요 사진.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알아요? 왜 이렇게 웹서핑을
왜?
제작진보다 더 해요, 어떡해.
이거 제보하신 거 아니에요?
네 남자친구는 왜 퍼랐어? 나 웨퍼야, 웨퍼. 웨퍼.
자, 갈게요.
이것도 젓갈인가? 나 젓갈이면 진짜 먹었는데.
자, 하나, 둘, 셋.
또 젓갈이야.
또
이거 뭐야?
이것도 모르겠.
네.
아, 이거 알겠다.
알만한 거예요?
아, 좀 어렵긴 하지.
아, 근데 이게 종류가 많지 않아?
어렵긴 하지.
이거
어렵긴 하지.
일단 굴젓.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굴젓 되게 좋아하네.
지금까지 언급했던 젖은 아니야. 다른 젖을 생각해야 돼.
아.
그게 뭐지?
나 이거 알아.
꼴뚜기젓.
코니오니 팀 승.
이게 꼴뚜기예요?
야, 나 이거 꼴뚜기야, 꼴뚜기.
쭈꾸미 아니야? 아, 진짜?
봄이야, 안대를 벗어주세요.
찍었는데.
야, 꼴뚜기죠.
아, 나 이거 쭈꾸미 젓인 줄 알았어.
딱 맞아.
찍었는데. 저도 쭈꾸미랑 꼴뚜기랑 헷갈렸다가 아까 오징어 이건 거 아닌 것 같아서.
자, 말씀을 확실히 드릴게요. 아, 제가 이 사진은 잘 모릅니다. 이 문제는 모르는 문제예요, 사실. 아는 척을 했지만 모르는 문제예요, 사실.
아,
저희도 몰라요.
근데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B, 요 사진, 정말 자기가 귀엽게 나올 만한 요 사진을 보내줬을까 하다니 팬들한테는 굉장히 저 사진은 귀엽고 깜찍한데
약하지.
네, 맞아요.
희철이가 좋아하는 사진 아니야. 근데 헷갈린 게 있어요, 사실은.
아, 또 뭐가 헷갈려.
아니, 왜냐면 우리가 너무 확실하게 하다고 생각했는데 틀릴 수도 있잖아.
예, 예.
아, 그래서 예, 저희의 정답은 B!
맞아도 문제고.
요 사진!
요 사진!
왠지 저거 같아.
정답은 A. 이 사진입니다.
이봐!
아, 틀렸어.
일부러 틀렸네.
아, 한 번 올 수 있었는데. 아, 진짜.
아, 이거 우리 가지고 노는 거밖에 안 돼요. 아, 이거 자존심 상하지.
아, 이거 정말.
아니, 꼴뚜기 젓을 맞춘 사람들인데.
부모님께 카페를 선물한 효도돌 틴탑 니엘. 니엘은 틴탑의 멤버 캡, 엘조, 리키와 함께 이 카페를 찾아 음료를 마셨는데 이날 리키가 먹은 메뉴는 무엇?
아, 저걸 어떻게 알아?
A. 아이스 초코, B. 초코칩 프라푸치노.
아, 진짜 먹고 싶다.
야, 초코칩 프라푸치노는 생애 한 번도 안 먹어본 거야.
나도 처음 들어본 것 같은데. 초코칩 프라푸치노? 내가 해?
네, 근데 진짜 젓갈 이름을 모르겠어.
갑니다.
네.
준비, 시작.
파이팅 일어나.
아, 냄새
일단 굴젓!
아,
맡을 필요도 없고, 젓갈이니까.
굴젓!
땡.
새우젓,
땡.
굴젓 아니에요?
굴젓이 아니에요?
어리굴젓.
정답.
양념조개젓에 어리굴젓에.
야, 난 냄새도 안 맡아봤는데.
아, 이거 어리굴젓이야.
야, 드디어 어리굴젓 한번 나오는구나.
응. 괜찮아.
초코칩 프라푸치노 맞아요.
가, 그걸로 가자.
아니, 어려워. 형 어머님 집에 가가지고 초코칩 프라푸치노 시키는 건 너무 어려운 거 시키면 어머님이 힘들다고. 아이스 초코 간단하잖아. 어머님 좀 일 좀 덜 좀 하시고. 어?
아,
그럼.
근데 리키 씨가 초코칩 프라푸치노를 더 좋아할 것 같아.
왜요?
뭔가 더 영하지 않아요, 느낌이?
그 영화관 가고 프라푸치노 뭔 상관? 나 영화인데 그럼 나는 왜 프라푸치노 안 먹니?
그러게요.
아, 우리 이번에는 이제 뽀미 형 얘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럼 초코칩 프라푸치노.
프라푸치노. 자, 우리 여보여보의 정답은 B! 초코칩 프라푸치노.
정답은
이겼다, 이겼다.
아,
A. 아이스 초코.
예!
이봐! 초코칩 프라푸치노 어머님한테 부탁하기 좀 어려운 거라니까.
우리만 남은 어리굴 어리굴. 아유, 자 들어갑시다. 아, 원래 진작에 이긴 거야 내가.
맞아요.
아 맛있겠다.
들어.
나 배고파.
여러분들 프라푸치노. 아니 뭐 얼마나 많이 먹는다고 사람들이.
에이, 비빔밥은 젓가락으로 비벼야 돼요.
아유, 제 맘이.
맞아요.
좀 식어가지고 생선구이가 약간 비린내 날 수도 있겠다, 그지?
와, 진짜 잘 바른다.
아니야, 아니야, 일어나. 너 먼저 먹어.
네. 저희
아우, 나 안 돼. 진짜 똥 매렵다.
많이 이겼어요.
똥 좀 싸고 올게요.
정말요?
아, 왜 자꾸.
갔다 와요. 내 범이랑 먹고 있을게요.
네, 다녀오세요.
네. 보미 누나랑만 먹고 있을게요.
다녀오세요.
야, 넌 자존심도 없냐?
참을성이 없네. 보미야, 가만히 있어봐.
그럼 다녀오세요.
아,
보미야, 에이핑크 비빔밥이야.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 일훈이도 한 입에. 정말 보미는 정말 아이돌스럽지 않게 먹어. 그래, 잘했어. 맛있어?